님들아, 솔직히 에이아이 얘기 이제 좀 지겹지 않음? 크크. 근데 시장은 아직도 그 단어에 취해 있음. 문제는 이미 돈 버는 구간은 다음 산업으로 넘어갔다는 거. 지금 진짜 판 키우는 애들은 로봇 자동화 쪽임. 에이아이가 머리였다면 이제는 몸이 필요한 시점임. 생각만 하는 기술에서 직접 움직이고 생산하는 기술로 옮겨가고 있다는 거임. 월가 리포트 보면 산업 자동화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 년까지 이조 달러 돌파 예상. 공장, 물류, 서비스 로봇 전부 에이아이와 결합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산업 효율이 만들어지고 있음. 아마존은 물류센터에 사십만 대 이상의 로봇을 돌리고 있고 테슬라도 생산 라인을 에이아이 로봇 제어 시스템으로 전환 중임. 에이비비, 로크웰, 화낙, 테라다인 같은 기업들이 조용히 로봇 생태계를 장악하고 있음. 이게 단순한 기술 확장이 아님. 인건비 상승, 공급망 재편, 생산성 압박이 기업들을 자동화 없으면 생존 불가로 몰고 있는 거야. 즉 에이아이는 도화선이었고 이제 로봇 자동화가 본격적으로 돈이 도는 산업으로 넘어가는 중. 그럼 투자자 입장에선 어떻게 해야 하냐? 첫째, 산업 로봇 플랫폼 제어 기업 체크. 둘째, 에이아이 센서 모션 시스템 기업 주목. 셋째, 실제 상용화된 물류 서비스 로봇 흐름 확인. 결론은 간단함. 에이아이가 생각했다면 이제 로봇이 움직인다. 두뇌 다음은 몸이다. 진짜 산업혁명은 지금부터임. 하루 일 분이면 이런 시장 변환 내가 다 정리해줌. 구독받고 하루 일 분이라도 경제 흐름 챙겨라. 경제 공부는 나스닥 한방에서 하는 거 잊지 마셈.